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올해도 어김없이 2025년 가을 분양을 합니다. 저희 묘목은 다수확 품종인 대위라는 품종과 향이 좋은 옥메달이라는 두 가지 품종을 분양하고 있습니다. 헤이즐넛이란 견과류로서 불포화 지방산이 무려 97%가 들어있어서 견과류 중 기름이 가장 좋습니다. 약리성이 좋아서 홍천허브연구소에서 국내에 자생하는 100가지 나무 중 으뜸으로 약리성이 좋아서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외국에서는 헤이즐넛 나무에서 택솔이라는 항암 물질을 발견해서 실용화 중에 있습니다. 나무 수명은 무려 100년간 수확 가능하고 농장을 자손에게 물려줄 수 있습니다. 생태 축산하기에 적합합니다. 헤이즐넛 나무를 키우다 보면은 흡지라고 해서 뿌리에서 자식나무를 많이 발생시킵니다. 이것을 가축에게 먹임으로써 사료 절감 효과가 가장, 가장 좋습니다. 다음은 1년생, 2년생, 3년생 나무를 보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년생 실생묘입니다. 이 나무가 2년생 묘목입니다. 잘 자라죠. 초세가 아주 좋습니다. 이런 묘목을 심으셔야 합니다. 3년생 헤이즐넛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것이 3년생 헤이즐넛 나무입니다. 이번에는 흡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본 큰 나무 옆에 지금 흡지가 자라고 있습니다. 이 흡지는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. 제거를 안 하면은 본 가지에 가는 영양분을 다 빨아먹기 때문에 본 가지가 잘 자랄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이 흡지를 그냥 버리지 말고 가축에게 조사료로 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영양가 많은 헤이즐넛을 먹는 염소다. 상당히 좋은 컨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